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자, 유튜브 치지직 라드아이. 자, 간만에 게임 관련된 뭔가 요상한 거 하나를 좀 전달을 하고자 이렇게 각을 하나 잡아왔습니다. 이거 어떤 내용이냐고 하면은 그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닌텐도의 그 마리오 아이피를 잘 활용을 한 그 대전형 축구 액션 게임이 있어요. 그 이름인 즉슨 많이들 아실 거지만은 그 위 시리즈에서 많이 인기를 얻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마리오 스트라이커즈라는 그 축구 게임을 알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스위치에서도 한번 시리즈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그, 그 시리즈를 떠올리게 하는 미묘한 그 테무에서 온 듯한 마리오 그 스트라이커즈란 게 어그로가 끌린 게 있어가지고 하나 내용을 같이 공유를 해보고자 이렇게 각 하나 잡아봐요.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이러합니다. 뭔가 좀 그렇죠. 진짜 테무에서 배달받은 듯한 그런 이미지예요. 이게 뭐냐고 하면은 마리오 스트로 스트라이커즈라는 게임이 엑스박스용으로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마리오를 모방한 듯한 캐릭터가 키 비주얼로 그려진 게임 마리오 스트로 스트라이커즈 사커리그란 것이 등장을 해서 논란이 되고 있어요. 비주얼이 비슷해서 일단 이게 썸네일 어그로부터가 일단 마리오 같아 보여서 그러겠죠. 사 대 사로 진행되는 축구 게임이라고 하는데 간단한 그 기본 기능만 조작되는 기본 축구 형태의 게임으로 사실 이게 뭐 열 개의 팀이 등장을 한다고 하는데 기본 비주얼이 근데 이 썸네일 어그로랑은 굉장히 상관은 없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일단 인게임 스크린샷이 대략 이러합니다. 무슨 폰게임 같은 거 갖다 놓은 듯한 이런 그 저퀄에 그 요즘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아주 저퀄에 그런 전혀 상관없는 그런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딱 봐도 누가 봐도 재미없게 생겼다라는 이미지가 있어 보이죠. 이러한 키 비주얼에 콧수염을 기른 캐릭터가 그려져 있고 포즈까지 더해져서 뭔가 닌텐도의 마리오를 연상케 하는 모습으로 어그로를 충분히 끌고 있어요. 다만 그 캐릭터는 어, 인게임 내에서는 전혀 등장을 하지 않는 그런 형태라고 합니다. 요 개발사의 각 작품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판매가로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국내 엠에스 스토어 기준이에요. 국내에도 팔고 있다는 얘기죠. 그 말인즉슨 눈길을 끄는 키 비주얼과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일부러 어그로를 끌어서 유도를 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들이 종종 보이는데, 이것도 그런 저품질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된다고 합니다. 닌텐도의 마리오를 연상시키는 키 비주얼과 타이틀명이 사용되어서 충분히 논란이 되고 있고, 해외 매체 일부에서도 어, 이런 작품의 존재를 보도를 했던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비단 이것은 엠에스 스토어뿐만 아니라 각 플랫폼에서 인기 작품을 닮은 키 비주얼과 타이틀명을 붙인 혼동이 되기 쉬운 작품들이 종종 등장을 하고 있는데, 이도 그런 시류에 어, 탑승을 해서 저품질 게임을 남발하는 업체들이 주로 사용하는 그런 어그로 수법 중에 하나로 보여지며 플랫폼 측의 앞으로의 대책도 기대되는 부분이라고 하는데, 과연 이거 테무산 짭퉁 마리오 어그로에 대해서 닌텐도가 공식적인 반응이 나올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기사들이 이렇게 나온 걸 봐서는 닌텐도 보라고 아마 엄포를 떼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왠지 이런 소규모 개발사라 좀 재미없어 보이는 비주얼 때문에 닌텐도도 아유 돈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말지 가만히 있고 말지 이런 느낌도 있을 것 같은데 왠지 고소도 안 할 것 같거든요. 워낙에 저품, 저품질이라서. 그러니까 돈이 될 만한 것들로 해서 좀 어그로가 될 만한 것들, 사업적 영역을 침범을 충분히 했다고 과정에서 아 선 넘네다 싶은 것들이면은 분명히 그 팰월드 같이 진짜 그 정상화로 조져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모르겠네요 솔직히. 아유 돈도 안 되는 거 하면서 그냥 개노잼 놀아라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아무튼 요런 테무산 짭퉁 마리오 스트라이커즈가 엑스박스 스토어에서 공공연하게 팔리고 있다는 이런 어, 희한한 소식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전달드려 봤습니다. 야, 참 이거 요렇게 해가지고까지 게임을 팔고 싶을라나 모르겠다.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볼 생각을 해야지. 자, 아무튼 여기까지.